예, 여러 가지 보완해야 될 사항이 많은 사람에게 우리 충청권 최초의 내리올선이라는 영광을 주신 우리 서구갑 주민 여러분, 대전 시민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소중한 뜻을 저희 가슴에 담고 나라 정치의 중심에 서서 희망이 있는 나라 그리고 대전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제 우리 후보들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대전에 몇 석을 예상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4석 내지 5석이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개 그런 수준으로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경제를 살리겠다고 집권한 새누리당 정부가 경제를 진흙탕 속으로 몰아넣은 것에 대한 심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서민들의 삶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이 보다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대전 지역에는 좋은 기업을 유치하고 많은 일자리를 만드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새 국회 제1호 법안으로서는 봉급생활자들의 13월의 보너스가 금년 말이면 사라질 위기에 있습니다. 연말 정산 때 신용카드 사용액의 소득공제가 금년으로 마무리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새 국회 1호 법안으로 13월의 보너스를 계속 존치시키는 법을 저 박병석 법안의 1호 법안으로 제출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크게는 우리 수출 대기업 재벌 위주의 경제정책이 아니라 우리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공존하고 동반성장하고 그리고 서민과 약자들을 배려하는 정책으로 바꾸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취약의 상태에 있는 남북관계를 슬기롭게 개선하기 위해서도 중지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